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정상입니다. 오늘 어떤 컨텐츠를 해볼 것이냐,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요리한 적은 한 번도 없었죠, 아직까지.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인스타 쿡방 김치찌개를 만들어 볼 건데, 그냥 평범한 이 쿡방이 아닙니다. 평범한 요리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오늘 룰렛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룰렛에서 뭘 할 것이냐, 룰렛에 이 김치찌개 재료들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제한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룰렛을 돌리시는데, 만약에 여기에 있는 김치찌개 재료가 룰렛에 있는 게 안 나왔다, 그러면은 돌려서 나온 재료들로만 제가 요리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하나도 안 돌린다, 그러면은 쿡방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죠? 하나, 둘, 기다려봐. 야! 제한 시간을 두기 전에 내가 볼 때는 말이죠, 안 돌아갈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돌아갔을 때부터 타이머를 재기 시작해야 됩니다. 제가 음식 룰렛이라고 만들어놨. 자, 아직 시간 안 정했는 시간. 자, 지금부터 7분 하겠습니다. 59분까지. 파! 자, 파 나왔습니다. 파 나왔고요. 아, 좋아요. 고추! 고추가 나왔습니다. 좋아요. 김치! 뭐였지? 자, 김치 나왔습니다. 아니, 이거 그냥 김치찌개 됐는데? 예, 알겠습니다. 파가 두 번 나왔어요. 이거 중복이면 어차피 결국 하나거든요? 아니, 또, 아니, 왜 파만, 아니, 씨발, 왜 파만 나와? 아니, 파. 여기서 김치찌개 나올, 더 나와 있어요, 지금. 아, 고추, 고추, 마늘이랑 참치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고춧가루, 어? 잠깐, 고춧가루 안 넣었는데? 잠깐만, 고추가 두 번 나왔으니까 고추를 잘게 자른 게 고춧가루죠? 그래서 고추와 고춧가루. 아, 왜, 맞죠? 이제 잠깐만요. 이거 59분, 야, 4분 남았는데? 이제 다 나왔나? 아니, 마늘 안 나왔고, 마늘, 참치, 들기름, 이거 3개만 나오면 되거든요. 마늘, 참치, 들기름만. 그거 57분. 2분만! 제발, 제발, 제발. 아! 하다못해 참치는 넣어야 돼, 참치는! 제발 참치 넣게 해줘. 마늘 빼고 참치. 마늘 안 바래. 마늘 안 바래요. 참치만 넣게 해주세요, 제발. 아니, 마늘 말고 참치를, 씨발. 아! 15초! 10, 9, 8, 7.
아니야.
일단 이렇게 먹어야겠죠? 네, 홍철 없는 홍철팀, 네, 참치 없는 참치 김치찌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따뚜이 선생님이에요. 오늘 해볼 요리는 It's a Korean food, 김치찌개. 자, 여기 자, 보이시죠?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제가 레시피를 대충 그냥 써놨거든요. 김치랑 참치랑 마늘을 넣고 볶아야 되는데 참치가 없으니까 그냥 김치랑 마늘만 넣고 볶겠습니다. 마늘을 넣어주고요, 김치를 넣어줍니다. 김치를 다 넣을게요, 그냥.
살짝 좆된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데요? 자, 잠깐만요. 자, 물 가져올게요. 물. 자, 넣습니다. 물을.
이거나 먹어라.
그리고 고추랑 파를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끓여줍니다, 여러분들. 약간 느낌 있는데 진짜? 아! 야, 이거 존나 뜨거. 물 양이 김칫국이라고요? 우리 엄마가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우리 엄마가 간을 못 맞추나 봐. 우리 엄마가 난 하라는 대로 한 건데. 아, 맛있겠다고요? 아, 드시러 오세요. 시음 한번 해보세요. 저희 이제 가게 오픈하거든요. 이번에 8월 오픈 지금 예정인데 저희 최고급 호텔 5성급 요리사, 호텔 요리사가 저희 한식 전문점 저희 하고 있거든요. 청담 직영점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희 청담 직영점은 말이죠, 조금 가격이 좀 비싸요. 아무래도 김치찌개가 간단한 요리이기도 하지만 청담 자리값이 있잖아요. 그래서 김치찌개가 17,200원 인데 벌써 아쉬운 느낌 들잖아. 벌써 가격 듣고 에? 이걸 사 먹는다 라는 생각 들잖아. 라고 하니까 저희가 어떻게 해주냐. 에! 자, 비주얼은 굉장히 좋습니다. 먹어볼게요. 재밌네. 조금만 더 끓이면 될 것 같다.
머리에 쓰고 있는 거 붕어빵 봉지인가요?
붕어빵 몽지라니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라따뚜이예요. 라따뚜이 모르세요? 얼마나 멋있는 건데.
쥐만 있는데 사람은 어딨나요?
쥐만 있는데 사람 어딨냐고요? 사람 여기 있잖아요. 안 보이세요? 쥐 여기 안에 있어요 지금. 위생이 안 좋다고요? 고객님, 저희 청담직영점에서 키우는 쥐는 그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하수구에서 나오는 그런 쥐가 아니라요. 태어났을 때부터 위생관리가 철저하게 된 거라고 할 수 있죠. 저희 집에 30년간 요리를 해오신 요리사분이 계시거든요. 저희 어머니라고. 어머니한테 한번 시음을 맡겨볼까요? 불효라고요? 아니 씨발 뭐 이게, 야 뭐 이거 독이야 이게? 아니 뭐 불효예요. 기다려보세요. 맛볼게요. 맛있다니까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거 성공이야, 성공이야. 진짜 구라 아니고 진짜 맛있어요. 어머니, 제가 호텔 요리 했는데 한번 맛봐보세요, 어머니. 엄마가 진짜 진짜 진지하게 진짜 완전 아들이 해준 음식이니까 막 그런 거 없이 그냥 진짜 솔직한 평가. 엄마가 청담에 김치찌개 전문점 갔는데 이거 먹는다고 생각해봐.
안 가지.
<laughs> 아니,
돈 내고는 안 먹지. <laughs> 근데 싱겁고 뭐가 맹탕인데?
돈 내고는 안 먹어?
먹을 맛은 아니야.
진짜 솔직히, 나 진짜 이제 서운하려고 해. 나 진짜.
솔직하게 하라며. 좀 집어넣어, 소금을.
아니, 소금도 넣지 말래 사람들이.
그냥 이걸 먹으라고?
엄마 그냥 이거라니. 열심히 만들어서 그냥 이거라니 엄마.
아, 이 음식을 먹으라고? 그냥 먹기엔 좀 그렇다.
돈을 받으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엄마! 자, 오늘의 컨텐츠가 제가 요리를 하고 맛있게 먹는 겁니다. 그래서 나 한번 가져올게. 기다려봐. 아니, 나 그 와중에 부엌에 엄마 있는데 내가 엄마한테 가가지고 방송 살려주려고 일부러 맛없다고 한 걸 수도 있잖아. 그래서 내가 진짜 조심스레 물어봤어. 엄마 진짜 맛없었어 하니까 진짜 맛없었어. 좀 싱겁던데 이래. 진짜 맛없었나 봐.
다 드실 수 있죠?
당연하지. 한번 봐주십시오. 이거 다 먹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한 입 먹어달라고 하셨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아씨. 우와!
따봉!
우와!
아니야.
자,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참치 없는 참치 김치찌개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러면은 대성공이에요, 여러분들. 와, 처음부터 음식 대성공. 다음 음식은 뭐 할지 댓글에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그 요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유.
유박.